김포 남현교회의 사 대 목회 비전. 천국의 기쁨을 경험하고 천국을 확장하는 교회. 개인과 이웃, 민족을 치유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교회. 김포 남현교회. 김포 남현교회는 이천사 년 일월 십칠일 김포 지역의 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에 소속된 건강을 지향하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감격이 살아있는 예배. 천국의 기쁨을 경험하는 예배를 통하여 새로운 삶의 힘과 용기와 소망을 얻고 세상을 향하여 힘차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살아있는 예배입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섬기는 믿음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재를 양성하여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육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사랑에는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하여 사대절기 헌금 전액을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구제비로 사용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믿음이며 참 사랑입니다.
사랑의 역동이 있는 교회. 사람은 더불어 사는 존재입니다. 성경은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했습니다. 하나님도 삼위의 하나님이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함께 교제하고 친교하는 것이 기쁨이며 행복인 것입니다. 주일이 기다려지는 교회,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는 교회, 받은 기쁨 때문에 자신과 이웃을 넘어 온 민족의 복음을 전하는 소망을 가진 교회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김포 남현교회에서 인생의 참된 의미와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